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임지훈 씨가 부르신 사랑의 썰물이라는 곡을 타브악보를 보면서 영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랑의 썰물은 임지훈 씨의 허스키한 목소리가 상당히 매력적으로 어, 들리는 곡이기도 하면서 전주와 간주의 하모니카 소리가 상당히 이제 매혹적인 곡인데요. 어, 일단 전주의 어, 하모니카 멜로디를 예, 기타로 연주할 수 있게끔 편곡을 하였습니다. 자, 우선 치는 방법을 먼저 좀 설명을 해 드릴 텐데요. 자, 지금 빨갛게 표시한 부분에서 보면은 멜로디와 그 코드의 으뜸음을 동시에 치는 걸로 되어져 있는데요. 어, 굳이 멜로디 치면서 으뜸음이 어려우시면 동시에 치진 않으셔도 좋아요. 자, 동시에 칠 거면은 일 번 줄 새끼손가락으로 솔 누른 것과 그리고 네, 어, 피크로 육 번 줄 으뜸음을 이렇게 튕기셔야 되는데, 네, 이렇게 꼭 굳이 안 하시고 밑에 멜로디만 치시고, 네, 리듬을 이렇게 치셔도 무방하세요. 자, 요거는 연습을 하실 분들은 멜로디와 으뜸음 같이 치는 걸 하셔도 좋고요. 그렇지 않고 조금 쉽게 이 곡을 연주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멜로디만 네, 이렇게 치셔도 좋습니다. 자, 먼저 어, 치는 방법 세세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솔 그리고 리듬이 나와져 있어요. 쿵 짜자 쿵 레. 그러니까 여기 솔 멜로디를 치고 짜자. 피킹은 down up을 하셔도 좋아요. 그냥 네. 짠 짜자 짠 레. 그 다음 레 시 시 짠 솔. 네. 자, 저는 그냥 편한 방법, 우리가 알고 있는 G 코드를 이렇게 이제 그 누르는 방법을 선택을 했고요. 자, 악보에 나와져 있는 거를 오리지널로 연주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 일, 이 번 줄을 같이 누르는 G 코드, 그리고 육 번 줄과 오 번 줄 누르는, 네, 약지가 레를 누르고 레, 시, 시, 쿵, 짜. 다시 한번 볼까요? 네, 미리 다 눌러놓고 치셔도 상관없고요. 저는 그냥 반주는 쿵, 짜, 자, 짠, 레, 레, 시, 시, 짠, 솔, 레, 레, 시, 시, 짠, 솔. 네. 자, 원 속도대로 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 A 마이너는 맨 처음에 라에서 C까지 슬라이드가 있어요. 그래서 어, A 마이너를 누르는 손가락으로 예, 자, 약지 손가락이죠. 슬라이드하고 잽싸게 다시 와서 리듬. 네, 따단. 네, 그 다음 C 코드는 라솔. 따단, 짠, 짜잔. 네. 자, A 마이너에서 C 코드 넘어갈 때 그리고 짠, 짠, 라, 그리고 네, 라솔, 라솔 치면서 잽싸게 C 코드 짠, 자자. 다시 가운데 손가락으로 라, 라, 시, 솔. 네, 연결이 되면 이렇게 들려요. 네, 자, 첫 번째 줄을 쭉 연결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 두 번째 줄로 갈 텐데요. 자, 두 번째 줄도 치는 방법은 거의 동일하게 나가고 있어요. 자, 두 번째 줄에서도 마찬가지로 G 코드, 오리지널로 치시면 일, 이 번 줄 같이 누르는 G. 네. 자, 박자가 어, 궁자자 짜자자 부분은 요쪽 부분이에요. 삼연음 있는 부분인데 먼저 앞에 리듬 앞에랑 똑같이 있어요. 쿵, 짜, 짠, 자. 자, 저는 일부러 일, 이 번 줄 같이 치는 거에서 시를 개방현을 먼저 치고 있어요. 그 다음 레, 레가 여기 미리 눌러놓고 나올 때에는 뒤에 멜로디 레가 또 나오기 때문에 어, 뒤에 멜로디가 튀어나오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뒤에 멜로디가 어, 돋보이지가 않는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는 그냥 이렇게 누르고 쿵, 짠, 짠, 짜잔 이 상태에서 네, 쿵, 짜자, 쿵, 짜자. 네, 자, 조심히 제 치는 거 오른쪽을 잘 보시면은 이 리듬들 칠 때 일 번 줄까지 안 치고 중간을 튀기고 있어요. 중간. 네, 그것도 좀 유심히 지켜봐 주셔야 될 부분입니다. 네, 똑같은 부분이죠. 따단. 네, 그 다음이 조금 어려울 수가 있는데, 네, 자, 지금 이 부분은 앞에 부분이랑 똑같은 부분이고 여기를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시, 레, 솔인데, 자, 원래는 이렇게 따다단 짠 자자 따다단 짠 자자 이렇게 되면은 어, 으뜸음은 못 쳐요. 그래서 여기서는 으뜸음을 치시고 싶으신 분은 씨 나인 모양이에요. 가운데 손가락으로 도를 누르시고 검지 손가락으로 미, 네, 그리고 약지가 레. 예, 그리고 이 시, 레 요 부분은요, 해머링으로 연주를 하셔도 좋아요. 예. 예. 자, 볼까요? 그리고 짠, 자자. 네. 자, 마지막 요 네 마디 부분에서는 약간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A 마이너 부분, 네. 자, 만약에 지금 이 C 부분을 네, 이 hammering만 치실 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요걸로만 하셔도 좋아요. 그리고 C 코드 새끼손가락으로 레를 누르고 솔. 자, 지금 저는 으뜸음을 다 친 거랬는데 으뜸음을 안 친 거로 살짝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으뜸음을 안 쳤을 때는 네, 으뜸음을 안 치게 되면은 지금처럼 좀 수월하게 나가실 수도 있으세요. 어, 연습할 때는 뭐 두 가지 다 연습하시면 좋겠고, 네, 지금 전주하실 때의 가장 키포인트는 어, 반주가 되는 리듬을 치실 때, 네, 반주가 되는 리듬을 치실 때는 어떻게 한다? 예, 줄의 일 번 고음 부분을 건드리는 거가 아니라 일 번 줄을 친다. 네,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일 번 줄까지는 거의 건드리지, 건드리진 않습니다. 네, 네, 요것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노래 반주는요, 어, 간단합니다. 어, 짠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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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자자. 악센트 표시가 네, 둘, 넷에 들어가져 있어요. 둘, 넷에. 악센트 표시만 어, 조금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G 코드 누르고 잔자자. 네. 자, 여기는 그냥 쭉 넘어가도록 하고요. 어, 자, 어디로 이제 들어갈 거냐면은요. 어, 내 마음 고, 네, 내 마음 깊은 곳을 찌르고 마치 길을 잃은 사람처럼 이쪽 부분을 보실 텐데요. 이쪽에서는 패싱 베이스가 한 군데가 있어요. 자, 패싱 베이스를 넣는 방법인데, 이 패싱 베이스를 넣을 때는 어, 어떻게 이제 하시면 좋으냐면 이쪽 부분에 나와져 있죠. 요 다음 장이 E 마이너예요. E 마이너인데 G 코드에서 어, 네, 이쪽 안 보이시면은 조금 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이쪽 부분입니다. 자, 잔자자 짠자자 잔자자 솔파 이 부분인데요. 잔자자 짠자자 잔자자, 네, 솔파 잔자자. 자, 이 부분을 얌전하게 칠 경우에는 이렇게 하시면 좋고요. 이 저는 솔파를 어떻게 치냐면은요, 아, 이 베이스, 패싱 베이스 나갈 때 이 부분을 네, G 코드에서 이 솔파, 그 다음 E 마이너인데, 자, 왼쪽 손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손 솔을 누르고 파샵이에요. 일반적이죠. 그런데 자, 이거를 조금 더 그 패싱 베이스를 강조하면서 칠 때는 예, 한 줄만 치는 게 아니라 두 줄 이상을 치죠. 예. 네. 자, 어떻게 두 줄 이상을 친 거냐면은 육 번 줄 솔을 누르시고, 네, 검지 약지 손가락을 오 번 줄 뮤트를 시켜요. 예. 그래서 얘는 brushing 소리가 나게. 그리고 파샵도 마찬가지로 파샵을 누르면서 예. 그래서 딴, 예. 되셨나요? 네. 그냥 이쁘게 치실 분들은 네, 이렇게만 치셔도 되시겠습니다. 어, 자, 그 다음은, 어, 네. 아무 말 하지 못한 채 떠나가는 너를 지키고 있네에서 C샵 디미니시가 나오죠. 네, 리듬은 어, 짠자자 짠자자 짜자자자 으짜자자. 네, 요쪽 부분입니다. C샵 diminished 있는 부분. 네, 자, C샵 디미니시는 누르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짜자자자 으짜자자. 자, C샵 diminished. 자, 여기 사 번 줄에 두 번째 칸 미, 이 번 줄에 두 번째 칸 도샵, 그리고 삼 번 줄에 세 번째 칸 C 플랫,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는 일 번 줄에 솔. 네. 손가락이 지그재그 모-, 모양으로 들어갔어요. 지그재그 모양. 네. C에서 자, 얘 칠 때는 이 C샵 디미니쉬를 칠 경우에는 맨 위에 두 줄은 안 건드려야 되는데요. 아, 이런 것들도 안 건드릴 수 있는 방법, 갑자기 치다 보면은 쉽지가 않으세요. 그럴 때는 이 검지손가락이 살짝, 예, 오 번 줄이 닿아서 오 번 줄 소리가 안 나고 사 번 줄 소리만 나게, 그리고 육 번 줄은 엄지손가락이 뮤트. 그러면은 이게 뭐 스트로크 스윙 폭이 커셔도 상관없어요. 예. 그래서 네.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아까 하실 때는 더 없고요. 어, 이제 중간 간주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 간주 부분 내 마음 적셔주네 부분부터 나가는데 어떻게 나가냐면은요. 내 마음 적셔주네, 어, 짠, 자, 자, 예, 마찬가지로 하모니카 전주인데, 예, 솔, 솔, 솔 마찬가지로 전주랑 거의 비슷하게 나가요. 전주랑 거의 비슷하게 나가는데, 음, 예, 자, 똑같이 짠, 네, 여기까지도 전주랑 동, 동일하죠. 그런데 약간 어려운 부분이 A 마이너 부분이에요. A, A 마이너 부분에서가 미, 레, 미. 자, 오 플랫에서 삼 플랫 레까지 슬라이드하고 일 번 줄 개방현 미 치면서 A 마이너. 네. 자, 요쪽 연결해서 한번 볼게요. 자, G 코드 일, 이 번 줄 똑같이 누르는 G입니다. 네, 보이셨나요? <laughs> 네, 너무 빨랐다고요? 네, 다시 한번 천천히 보겠습니다. 자, G 코드에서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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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자, 짠, 자, 자, 짠, 레, 솔, 솔, 레. 이 약지 손가락으로 미까지 갑니다. 그리고 개방현 미, A 마이너. 그 다음 미, 레. 새끼 손가락으로 누르시고 레, 시, 솔, 짠. 그 다음 같은 G. 예, 육 번 친, 네. 자, 한번 다시 한번 연결해서 볼게요. 자, 이 G에서 hammering이 약간 힘드신 분은 그냥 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요. 네. 네. 자, 이쪽보다는 제일 어려운 부분은 이쪽 슬라이드 부분이에요. A 마이너에서 어, 나와져 있는 이쪽 부분만 조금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G에서 죄송합니다. 자, 솔. 네. 자, 나머지 방법은 이제 동일하게 되고, 어, 후주 부분에 남아져 있는데요. 음, 후주에는 그 어느새 사랑 썰물이 되어가 반복되는 부분이에요. 한 군데만 좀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네. C, D, E 부분인데, 그 다음 D 부분. 자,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자, C 코드인데 새끼손가락으로 일 번 줄을 누르, 누른 C예요. 자, 네. 솔, 짜, 잔, 레. 그 다음 D죠. D인데, 어, 레, 짠, 레, 짠. 가운데 손가락으로 라만 눌렀어요, 저는요. 그리고 잽싸게 hammering 할 때, 예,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솔. 예. 자, 네, 이쪽 부분은 그렇게 쉬운 부분은 아닌데, 따다. 자, 박자가 상당히 좀 빠르죠. 원래는 십육 분음표 반박자 뒤에 솔, 레, 시가 반복. 그리고 또 다시 C 코드, G 코드. 자, 맨 뒤에는 어, 페이드 아웃인데 두 번 도드리표 반복을 하시고 나서 여기까지 어느새 사랑 썰물이 되어 반복하시고 나서 엔딩할 때는요, 페이드 아웃으로 엔딩하지 마시고, 네, 요쪽 부분까지 치신 다음에 마지막 쉼표 있는 부분을, 어, 한 박자 strumming으로 박자를 만져, 저기 박자를 쳐주시면 되세요. 엔딩. 네, 이렇게 엔딩을, 어, 하셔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원곡 노래 따라 칠 때도 두 번 도드리표 반복하시고 요쪽 부분에서 그냥, 어, 엔딩을 해주시면 깔끔하게 끝이 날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이제 임지훈 씨가 부르셨던 사랑의 썰물이란 곡을 이제 살펴봤는데요. 어, 관건은 멜로디와 반주가 스트로크일 때 스트로크 치는 부분이 스트로크 치는 부분이, 어, 노래의, 어, 멜로디를 방해 안 하는 중간 정도를 친다라는 거, 그것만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전주에 대한 부분들을, 어, 살짝 앞에 부분만 좀 살펴보고, 어, 오늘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지금 막 말씀을 드린 부분이에요. 예. 네. 중간에만 치고 있었던 거, 네, 그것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궁금하신 점은요, 언제든지 댓글 주시고, 어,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 항상 영상 제작에 커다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